오늘 본문은 솔로몬의 열다섯 개의 지혜 모음 가운데 아홉 번째, 열 번째, 열한 번째 말씀입니다. 여덟 번째 말씀부터 열세 번째 말씀까지는 여섯 개의 지혜의 설교 모음이라 했지요. 특히 지혜자가 필히 경계해야 할 사례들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단락인 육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는 지혜자가 경계해야 할 두 번째 주제로 보증과 담보를 서는 행위에 대해서 경계합니다. 일 절 아이들아, 너가 이웃을 도우려고 담보를 서거나 남의 딱한 사정을 듣고 보증을 선다면 너가 한 그 말에서 너가 걸려들고 너가 한 그 말에 너가 잡힌다. 따라서 솔로몬은 보증과 담보의 해제를 위해 다음과 같이 신속히 행하라고 촉구합니다. 삼 절 아이들아, 너가 너의 이웃의 손에 잡힌 것이니 어서 그에게 가서 풀어달라고 겸손히 간청하여라. 너는 이렇게 하여 자신을 구하여라. 잠을 자지도 말고 졸지도 말고 노루가 사냥꾼의 손에서 벗어나듯 새가 새 잡는 사람의 손에서 벗어나듯 어서 벗어나서 너 자신을 구하라 말씀합니다. 이웃을 돕거나 남의 딱한 사정을 듣고 도움을 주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자세입니다. 하지만 그 방법이 바르지 못하거나 지혜롭지 않다면 이웃을 도우려다 오히려 문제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법은 아니지요. 선한 마음 때문에 경솔하게 보증을 서는 것뿐 아니라 모든 일을 행함에 있어서 불법과 불의를 행하지 않도록 경계해야 하겠습니다. 두 번째 단락인 육 장 육 절부터 십일 절까지는 솔로몬의 열다섯 개의 지혜 모음 가운데 열 번째 말씀이지요. 또한 지혜자가 경계해야 할 세 번째 주제로서 게으름에 대해 교훈합니다. 솔로몬은 개미에게 가서 지혜를 얻어라 풍자적인 비유를 들어 게으른 사람의 안이한 처사에 대해 강하게 질타합니다. 육 절 게으른 사람아, 개미에게 가서 그들이 사는 것을 살펴보고 지혜를 얻어라. 개미는 우두머리도 없고 지휘관도 없고 통치자도 없지만 여름 동안 양식을 마련하고 추수 때 먹이를 모아둔다. 게으르고 나태한 사람이 빠지게 될 궁핍에 대해 솔로몬은 경고하면서 게으른, 게으름을 경계하라고 검, 겸, 권면합니다. 구 절 게으른 사람아, 언제까지 누워 있으려느냐? 언제 잠에서 깨어 일어나려느냐? 조금만 더 자야지. 조금만 더 눈을 붙여야지. 조금만 더 팔을 베고 누워 있어야지 하면 너에게 가난이 강도처럼 들이닥치고 빈곤이 방패로 무장한 용사처럼 달려들 것이다 말씀합니다. 게으름에 대한 권면은 너무나도 상식적이고 당연한 교훈이지요. 그러나 이처럼 상식적인 수준의 교훈을 올바로 받아들이고 또 자기 삶을 각성하는 것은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개미조차 그 앞날을 위해 열심히 준비하는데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최고의 피조물이 우리 인간이 게으르고 나태하여 허송세월하며 산다면 자신도 잘 사는 것이 아닐 뿐더러 남도 잘 살도록 돕기는커녕 남에게 민폐를 끼치게 되기에 하나님의 창조명령과 라다의 사명을 거스리게 되겠지요. 본문의 세 번째 단락인 육 장 십이 절부터 십구 절까지는 솔로몬의 열다섯 개 지혜 모음 가운데 열한 번째 말씀입니다. 또한 지혜자가 경계해야 할 네 번째 주제로서 건달과 악인의 행위를 경계합니다. 십이 절 건달과 악인은 그릇된 말이나 하며 돌아다닌다. 그들은 눈짓과 발짓과 손짓으로 서로 신호를 하며 그 비뚤어진 마음으로 항상 악을 꾀하며 싸움만 부추긴다. 이러한 악인의 행위는 결국 패망을 가져오게 될 것이라 경고합니다. 십오 절 그러므로 갑자기 닥쳐오는 재앙을 만나 순식간에 망하고 회복되지 못한다 말씀하지요. 이어서 십칠 절부터 솔로몬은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이러한 불량자의 악인의 악덕을 일곱 가지로 제시합니다. 교만한 눈, 거짓된 거짓말하는 혀, 무죄한 사람을 피 흘리게 하는 손, 악한 계교를 꾸미는 마음, 악한 일을 저지르려고 치닫는 발, 거짓으로 증거하는 사람, 친구 사이를 이간하는 사람을 제시합니다. 마음으로 추구하고 온몸이 행하는 삶의 모습이 악의 병기로 사용되는 이러한 일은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끔찍한 모습이지요. 하지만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네 마음을 지키라는 말씀처럼 우리 안에 끊임없이 솟구쳐 오르는 죄악된 본성의 힘을 결코 간과하거나 방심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또한 이처럼 적극적으로 악을 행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소극적으로 죄를 범하지 않는 것에 만족할 것이 아니라 보다 오히려 보다 적극적으로 선을 행하는 삶, 다시 말하, 말해서 오늘 본문의 교훈처럼 선한 방법과 지혜로운 처사를 어, 통해 다른 사람을 돕고 또 자기 일에 부지런하여 남을 도울 수 있을 만큼 성실하며 온유한 성품과 삶으로 말이나 행실에 있어서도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으로 더욱 성실한 또 성숙한 삶을 추구하고자 힘써야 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일상이 예배의 현장이 되고 나도 잘 살고 남도 잘 살도록 도우라는 사명의 인식이 삶의 작은 실천으로 이어져서 인생을 살아가는 작은 행복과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신 분복을 누리고 감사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아멘.